여러분, 자취방 옆집에서 매일 밤마다 교배하는 소리가 들리면 어떨까요? 제가 그랬습니다. 무려 한 달 동안.
엉, 엉, 항, 하, 헉, 헉, 아, 시바.
불쌍한데 좋아요라도 눌러줘야겠지. 제가 저 자취방에 산 지 일 년 됐는데 처음에는 저런 소리가 안 들렸거든요. 근데 한 한 달 전에 앞집에 어떤 남성분이 이사를 오셨어요. 어 그래, 새로운 분이시네 하고 그냥 내 할 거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그냥 나 혼자 잘라고 밤에 누워있었는데 밖에서 앙앙 앙 어디까지 말씀드려도 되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는 뭐 찰싹대도 쉽지 않더라고. 나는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어. 아, 저 남성분께서 야구 동영상을 보고 계신가 보다. 뭐 남자 혼자 살고 그러면 그럴 수 있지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. 왜냐면 오고 가면서 남성분은 몇 번 마주쳤거든. 근데 여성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여성분이 라푼젤 마냥 창문으로 들어오진 않을 거 아니야. 근데 어떻게 저게 진짜인지 알았냐면, 아 이게 말하기 참 민망한데, 그러니까 그 행위 교배를 하시는 도중에 대화를 나누시더라고요. 대화 내용은 제 머릿속에만 고이 모셔두겠지만 그때 알았지. 아, 저기서 들리는 저 여성분 목소리가 스피커에서 나오는 게 아니구나. 혹자는 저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아니 민두야, 너도 남자잖아. 사실 너도 좋잖아. 너도 가슴 한켠에 품번 하나씩 새겨두고 있는 평범한 한국 남자잖아. 가식 떨지 마라. 아, 네 여러분, 고해성사 좀 하자면 처음에는 그래 그런 생각은 했어요. 난 여성분 얼굴을 뵌 적이 없으니까. 어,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왠지 저 목소리의 출처의 외모가 예뻤으면 좋겠다 뭐 그런 바람은 할 수 할 수 있잖아. 아, 그 정도는 바랄 수 있잖아. 꼬우면 소리 내지 말든가. 그래서 한 며칠은 솔직히 즐기면서 라디오 듣는 것처럼 그냥 뭐 들으면서 잤는데, 여러분 군만두 좋아하세요? 저도 군만두 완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올드보이라는 영화 아십니까? 거기에 주인공이 모텔에 갇혀서 십오 년 동안 강제로 군만두만 먹어요. 십오 년 동안. 그러니까 주인공이 미쳐요. 그 지금 나야! 한 달 동안 밤마다 계속, 아니다 가끔 오후에도 들려요. 귀에 군만두 쑤셔 넣는 기분이야. 나중에는 막 이명도 들려. 이래 자고 있다가 또 들리는 것 같아서 와 씨바 하면서 일어났더니 안 들려! 환청이었어. 환청을 들어요 내가. 근데 그러다가 결정적인 날이 찾아옵니다. 어느 날은 내 썰 영상 촬영하다가 아 됐다 오늘 레전드 뽑았다 한잔해 하고 헤드셋 끼고 찍은 거 검토하는데 자꾸 그, 그 교배하는 소리가 또 들리는 거야. 아씨 하고 헤드셋 벗는데 또 안 들려. 끼니까 또 들려. 벗으니까 또 안 들려. 아씨 아, 아씨 이지랄 몇 번 하다가 어 이런 싸발 내가 영상 찍는 동안 옆집에서 재미 본 게 녹음된 거였네. 그니까 내 썰 영상 찍은 게 사실상 진짜 그 야구 동영상이 된 거네. 그래서 그거 다시 찍어서 다시 찍어서 올린 게 이 썰이야. 백만 나와서 다행이야. 아, 아무튼 빡쳐가지고 진짜 한마디 해야겠다. 원래 냅뒀거든. 민망해 할까봐. 똑똑똑. 예, 누구세요? 아, 저 옆집인데요. 그 교배는 조용하게 합시다. 하면 다음 주쯤에 여성분 돌아가시고 묘비에 수치사 적힐 가능성이 농후하단 말이야. 근데 아 이번에 못 참겠다 하고 문을 딱 여는데 옆 옆집도 문 열고 개빡친 표정으로 보고 있는 거야. 내가 쓱 여니까 나랑 눈이 마주치는데 야 너도 하면서 공감 섞인 시선 교환 한번 했거든요. 근데 그분이 어? 하면서 날 알아보신 거예요. 한 스무 살 대학생 새내기 같아 보였거든. 나를 틱톡에서 봤나봐. 야, 파란색 잠옷 너 지금도 보고 있냐? 어, 반가웠다. 아무튼 내 시청자랑 그렇게 팬미팅 조지고 분노가 살짝 가라앉고 그래 내일 조용히 옆집이랑 얘기하자 하고 문 닫고 누웠어. 야 이웃 주민이 날 알아보네. 나 이만큼 성장했구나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 이억 마리 예비 생명체들은 성장도 못하고 고무망에 걸러지고 있겠지. 뭐 이런 잡생각하다가 자고 다음날이 됐어요. 이제 한 소리 하려고 갈라는데 일 층 공용 칠판에 몇백 몇 호 조용히 좀 하세요 이렇게 쓰여 있는 거야. 아, 이거는 내 집 호수인데? 알고 보니까 내가 영상 찍을 때 생쇼했던 소리가 저기서도 들린 거야. 아, 방음이 안 되는 건 쌍방이니까 옆집 입장에서는 오히려 나한테 불만이 있었던 거야. 그렇게 막 싸우다가 딱 생각이 든 거야. 옆에서 교배를 하실 때 내 소리 때문에 방해되진 않았을까 하면서 그때부터 괜히 미안해져. 내가 그들의 해피타임을 방해했으면 어쩌지? 나 그 아 미안한 거야. 그래서 그때부터 영상 찍는데 눈치를 좀 보다가 제가 영상 찍는 배경이 바뀌었잖아요. 작업실을 구했어요. 여기선 옆방에서 교배하는 소리도 안 들려? 앞으로 여기서 봅시다. 와, 자유다! To be free!